오늘 영상에서는 사이버캡의 양산 시기가 다가오면서 초기 프로토타입 버전에서 엄청나게 많은 부분이 개선된 사이버캡들이 포착되기 시작했다는 것과 정확히 무엇이 달라졌는지 살펴보고 테슬라 덴마크가 고객들에게 보낸 메일에서 FSD 출시 시기를 강하게 암시하였다는 소식, 그리고 웨이모가 샌프란시스코 대규모 정전으로 신호등이 꺼지자 덩달아서 같이 도로 위에서 멈춰버렸다는 어처구니 없는 소식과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1100조 원을 돌파하여 2위와 압도적인 격차를 벌렸고 앞으로 그 격차는 더 벌어질 것 같다는 이야기, 그리고 스페이스X가 시총 100조 달러가 될 가능성에 대해 분석한 영상에 일론 머스크가 동의했다는 소식과 끝으로 같이 보면 좋은 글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1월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는 사이버캡의 양산을 내년 4월에 시작한다고 말하며 모두를 기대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사이버캡의 양산 모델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테슬라 대표 소식통인 소여 메리츠는 한국 시간 기준 12월 21일 코리라고 하는 팔로워로부터 받은 사이버캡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해당 사이버캡은 캘리포니아 산호세의 산타나로우 테슬라 매장에 전시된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여 메리츠는 해당 영상을 업로드하며 이 차량이 프로토타입 사이버캡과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디테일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소여 메리츠는 테슬라의 생산 준비가 거의 완료된 것으로 보이는 사이버캡의 최신 영상이 최근 공개돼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전 공개 버전과 비교했을 때 외관과 실내 디자인 곳곳에서 세밀한 변화가 확인되며 생산 단계에 한층 더 가까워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요 변경 사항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트렁크 부분은 입구가 약간 좁아져 실용성을 고려한 듯하며 측면 돌출부가 완전히 제거돼 더 깔끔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내부 라이닝 재질도 기존 천 소재에서 벗어나 훨씬 튼튼하고 내구성 있는 소재로 변경됐습니다. 전동식 스트럿은 강도가 크게 강화됐고 후방 쪽으로 배출구가 새롭게 추가된 것으로 관찰됩니다. 실내 디자인 변화도 눈에 띕니다. 도어 카드 전체가 새롭게 설계됐으며 트림과 핸들 주변 영역이 세련되게 재구성됐습니다. Frameless window가 적용돼 현대적인 느낌을 더하고 ambient lighting과 바닥 카펫 재질 역시 고급스럽게 업데이트됐습니다. Butterfly door는 전동식으로 편리하게 작동하며 B pillar 하단 근처에 열기, 닫기 버튼이 배치돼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외관 측면에서는 새로운 휠 커버 디자인과 함께 타이어가 더 두껍게 변경됐고 시트는 특히 바닥 쿠션 부분이 업그레이드돼 장시간 탑승 시 편안함을 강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동 도어 메커니즘 전체가 새롭게 개발됐으며 전면 라이트 바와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한층 세련되게 개선됐습니다. 와이퍼는 기존 단일에서 듀얼 시스템으로 바뀌어 시야 확보가 더 좋아졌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전체를 가로지르는 개방형 슬릿이 새로 생겼는데 이는 에어 벤트 기능으로 추정됩니다. 루프와 헤드라이너 영역 역시 브레이크 포인트가 변경되며 전체적으로 재설계됐습니다. 전면 범퍼는 하단 splitter가 더 길게 연장돼 공기 역학적 성능을 강화한 모습이고 센터 콘솔에는 위쪽을 향한 USB-C 포트가 2개 추가돼 충전 편의성이 높아졌습니다.
후면 해치 디자인도 세부적으로 약간 변경됐으며 모든 전동도어 스트럿이 신규 부품으로 교체됐습니다. 특히 테슬라 역사상 가장 큰 21인치 센터 스크린은 이제 대시보드에 더 깊이 통합돼 자연스럽게 녹아든 형태를 띠고 있으며 이전처럼 매달린 듯한 모습이 아닌 안정적이고 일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완성됐습니다. 현재 사이버캡 프로젝트는 순조롭게 개발이 진행 중이며 약 4개월 후 본격적인 생산이 시작될 예정으로 알려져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영상 제공자인 코리는 직접 실물을 보면 훨씬 더 멋집니다. 이 차들이 도로에 나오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맥스 컨티뉴어스는 이 사이버캡은 스타링크 위성처럼 대량으로 생산될 것입니다. 마일당 가장 저렴한 이용료로 지금 대부분의 세상이 예상하지 못하고 있는 거대한 눈덩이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그레거 트럭은 보기만 해도 숨이 멎을 정도로 멋집니다. 이 사이버캡이 곧 사방에 깔릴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차가 내년 봄 실제 도로에서 로보택시 영업을 하며 흠집이 나고 긁히는 걸 보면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테슬라 커뮤니티에서는 어제 덴마크 유저들이 테슬라로부터 받은 홍보 메일로 인해 시끌벅적했습니다. 해당 메일에 FSD 출시에 대한 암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저들이 공유한 해당 메일의 내용은 테슬라 쇼룸에서는 여러 빈 좌석을 마련해 고객 여러분이 직접 차량에 탑승하고 FSD 감독형 기능을 실제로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와 함께하는 FSD 동승 체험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FSD 감독형이 복잡한 실제 교통 상황과 다양한 도전적인 도로 환경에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작동하는지 가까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테슬라 어드바이저가 동승해 투어를 안내하며 시스템의 세부 작동 원리와 독점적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으며 그 다음 문구가 의미심장합니다. 그 다음 문구는 2026년 초 규제가 풀린 후에 어떤 기능들을 기대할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 라고 해당 시점에 FSD 덴마크 출시가 기정사실인 것처럼 쓰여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해당 메일 문구를 통해 2026년 초 유럽 FSD 감독형 규제 승인에 상당한 자신감을 보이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2026년 초 규제 해제라는 암시적 표현은 이전 테슬라가 공유한 네덜란드 차량 관리국과의 약속을 근거로 한 것이며, 테슬라는 차량 관리국과 2026년 2월에 네덜란드에서 FSD 실증 데모를 진행하기로 일정을 합의했습니다. 유럽연합 내에서 네덜란드처럼 선도 국가가 승인이 나오면 다른 국가들이 이를 참고해 빠르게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 테슬라가 유럽 전체를 염두에 둔 자신감을 보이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참고로 이스라엘 교통부 장관 미리 레게브도 10월 말에 핸들을 잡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과 함께 FSD 감독형을 곧 출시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암시한 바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2026년 초반이 FSD 글로벌 확산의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규제 당국 움직임과 테슬라의 자신감이 맞물리면서 커뮤니티의 기대감도 최고조에 달한 상황입니다. 유저 알파 치노는 테슬라는 덴마크에서 FSD 출시를 앞두고 시기 확정에 관한 이메일을 발송하고 있는 반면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여전히 우리는 전기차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라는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있군요 라면서 일침하였고, 유저 알킬라는 지난 금요일 덴마크에서 FSD 동승체험 경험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FSD는 완벽했습니다. 지금까지 타본 택시 중 가장 부드러운 주행이었습니다. 덴마크 운전자 95%보다 운전을 더 잘하는 것 같았습니다. 망설임도 없고 과속도 없고 공격적인 운전도 전혀 없었습니다. 우회전, 좌회전, 신호등, 교차로, 횡단보도, 자전거까지 모든 상황에 완벽하게 대처했습니다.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도 그리고 FSD가 설치된 제 2024년 모델 X도 이제 준비됐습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그렉 토마셀리는 유럽인들이 실제로 FSD를 경험해보고 나면 이 모든 논란에 대해 마음을 바꿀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현지 시각 기준 12월 20일 샌프란시스코의 한 변전소에서 화재가 발생하면서 대규모 정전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도시 인구의 30%에 해당하는 약 13만 명의 고객이 전기 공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정전은 오전부터 간헐적으로 시작되고 오후에 급격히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정전으로 도심의 신호등이 꺼지면서 교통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특히 웨이모의 무인 자율주행 택시들이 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현장에서 포착된 영상을 보면 신호등이 작동하지 않자 웨이모 차량들은 교차로에서 멈춰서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일부 차량은 회전하려다가 정지하거나 도로 한가운데에서 서서 경고등을 깜빡였습니다. 이 영상은 X상에서 크게 확산되었으며 현지의 주민들은 웨이모 차량 때문에 모든 방향이 막혔다거나 웨이모가 교통을 완전히 마비시켰다고 증언했습니다. 웨이모는 곧바로 샌프란시스코 저녁 서비스를 일시 중단했습니다. 웨이모의 대변인은 승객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긴급 차량 통행을 보장하기 위해 서비스를 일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웨이모 차량이 신호등 같은 외부 인프라에 의존하는 취약점을 드러낸 사례로 웨이모가 이런 비상 상황을 완벽히 처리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샌프란시스코 정전 사태로 웨이모의 자율주행 차량들이 교차로에 대거 정지하며 발생한 교통 대란은 기존의 웨이모 기술을 상대적으로 긍정적으로 보도해온 주요 언론들조차 대대적으로 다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X에서도 관련 영상이 바이럴되며 광범위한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는 웨이모의 지도 의존적 시스템의 취약성을 드러낸 사건으로 평소 테슬라 FSD 사고에 비해 관대했던 미디어조차 외면할 수 없을 만큼 파장이 컸음을 보여줍니다. 영상만 딱 보아도 그 심각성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자율주행 기술 경쟁에서 실제 도로 유연성이 핵심이라는 인식이 강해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파르자드는 해당 소식에 이것이 바로 웨이모의 현실이고 웨이모의 기술이 결국 패배할 이유입니다. 너무 취약하고 완벽한 조건과 완벽한 규칙에 너무 의존합니다. 테슬라의 접근 방식은 훨씬 더 유연하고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시스템이 세계 최고의 운전자가 세상을 탐색하는 방식을 말 그대로 시뮬레이션하는 AI 두뇌로 구동되기 때문입니다. 즉 FSD를 탑재한 테슬라는 이 환경을 문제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그냥 다른 모든 사람처럼 운전할 뿐입니다. 이것은 매우 분명하게 테슬라가 유일하게 확장 가능한 소프트웨어 스택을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스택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나로 기존 수백만 대의 테슬라에 즉시 적용될 것입니다. 게다가 테슬라는 연간 200만 대 생산 속도를 보유하고 있으며 2028년까지 500만 대로 증가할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운송 분야 선도는 말이 안 될 정도로 커졌습니다. 스페이스X가 우주산업의 나머지를 압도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상한 점은 누구도 이 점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사이버 파머도 웨이모는 진지한 제품이 아닙니다. 웨이모가 테슬라보다 앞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모두 속을 것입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퍼드 킴은 이제 모두가 시스템의 한계를 알았습니다. 웨이모 차량들이 놀라울 정도로 빠른 속도로 멈추고 있는데 테슬라만큼은 보도되지 않고 있습니다. 웨이모의 몰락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확장 가능한 차세대 차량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어제 델라웨어주 대법원이 하급심 법원의 판단을 뒤집고 일론 머스크의 2018년도 보상안을 복원하도록 한 판결로 인해서 일론 머스크의 재산이 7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정확하게 7,490억 달러에 이르며 한화로 약 1,105조 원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개인 자산이 7천억 달러를 넘어선 인류 역사상 최초의 사례입니다. 해당 보상안은 2018년 당시 560억 달러로 평가됐으나 현재 테슬라 주가 상승으로 인해 1,390억 달러 규모의 가치를 지니게 되어 그 상승폭이 더욱 컸습니다. 현재 일론 머스크의 자산은 세계 2위인 래리 페이지 구글 공동 창업자의 자산 약 2,500억 달러와 비교해도 거의 5천억 달러에 가까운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3위인 래리 앨리슨 오라클 창업자나 그 뒤에 제프 베조스 등도 2천억 달러에 머물러 있으며 이로 인해 머스크의 독주 체제가 한층 더 뚜렷해졌습니다. 심지어 일론 머스크의 자산은 제프 베조스, 마크 주커버그, 빌 게이츠, 워렌 버핏, 피터 틸, 테일러 스위프트, 제이지 등의 자산 총합을 다 합쳐도 그것보다 더 큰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점은 일론 머스크의 자산 규모가 앞으로 더욱 커질 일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2026년 스페이스X 상장이 예정되어 있으며 목표 기업 가치가 1조 달러 이상, 심지어 1.5조 달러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보유한 지분 약 42%를 고려하면 상장 시 그의 자산에 수천억 달러가 추가될 수 있으며 스타링크 사업의 급성장과 스타쉽 로켓 개발 성과가 이를 뒷받침할 전망입니다. XAI 역시 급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기업 가치가 2천억 달러를 넘어섰으며 추가 funding round를 통해 2,300억 달러 수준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록 AI 모델의 지속적인 발전과 X 플랫폼과의 깊은 통합으로 인해서 XAI의 기업 가치도 꾸준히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테슬라는 지난 11월 주주총회에서 새로운 보상안을 승인했습니다. 이는 10년간 특정 목표를 달성할 경우 최대 1조 달러 규모의 주식 옵션을 부여하는 내용으로 테슬라를 AI와 로보틱스 분야의 절대적 리더로 자리매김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 옵티머스, 로보택시 네트워크 등의 혁신이 실현된다면 머스크의 자산은 또 한 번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이런 다방면의 성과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일론 머스크의 자산 총합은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수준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저 솔리드는 자산이 1100조인데도 여전히 그는 돈이 없는 사람처럼 열심히 일하고 있군요 라고 하였고, 유저 마이 비즈니스 웹 디자인도 끝까지 자신을 믿고 열심히 일한 결과가 이렇게 보상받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습니다. 인류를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평생을 바치며 끝없는 비판을 견뎌냈군요. 이제 이겼다는 이유로 더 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사람들은 당신을 따라잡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당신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갈릴레오 러셀은 한국 시간 기준 12월 20일 본인의 X에 내년 상장이 예정된 스페이스X가 시총 무려 100조 달러가 가능한 이유에 대해 6분간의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영상에서 그는 우주 데이터 센터 사업 하나만으로도 현재 전 세계 GDP 규모인 100조 달러에 필적하거나 이를 초월할 수 있는 거대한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스페이스X를 100조 달러 시총이 가능한 기업으로 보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스타쉽을 활용해 대량의 데이터 센터를 저궤도로 올리는 초기 단계부터 시작해 결국엔 달에 거대한 기지를 건설하고 그곳에 AI 위성 공장을 세우며 매스 드라이버를 이용해 로켓 없이 우주로 위성을 발사하는 장기 비전이 실현되기 때문에 이 수준의 기업 가치를 달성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구의 발사 비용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 무한한 확장이 가능해지며 우주 산업의 시장 규모는 사실상 무한하다는 점도 강조하였습니다. 스페이스X가 세계에서 가장 낮은 발사 비용과 최고의 재사용 로켓 기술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무한 성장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그는 보았습니다. 또한 옵티머스를 활용해 달 표면에 대규모 태양광 플랜트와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 운영하는 계획도 이 비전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로 언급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SF처럼 들리는 계획이지만 이미 스타링크의 성공 사례처럼 스페이스X가 재사용 로켓과 위성 사업에서 입증한 실행력을 바탕으로 현실화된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요소가 서로 맞물려 스페이스X가 인류 역사상 최초의 100조 달러 기업이 될 수 있다고 그는 낙관했습니다. 지구 경제를 넘어 우주 경제를 창출하는 수준의 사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치가 정당화된다고 보았습니다. 100조 달러 시총은 현재 최고 시총 규모인 애플, 엔비디아의 20배에서 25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이며 지구 경제 전체 GDP와도 맞먹는 수준입니다. 아직 어떤 기업도 이 규모에 도달한 적이 없으므로 실현된다면 확실히 역사상 최초이자 전례 없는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그의 글을 인용하며 거기까지 가는 데는 미친 듯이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만 가능합니다 라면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유저 G.I. 조는 이건 필연적인 일입니다. 스타쉽 공장이 얼마나 자동화되고 있는지 이해하면 그 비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록 인공지능이 곧 스타쉽을 발사할 것입니다. 그록이 그것들을 제작하고 발사하며 스타쉽이 도착하면 옵티머스 로봇 안에 그록이 들어가 달에 첫 발을 내디딜 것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페이샤오하오는 정말 충격적인 비전입니다. 현재 8천억 달러 기업 가치에서 장기적으로 달 공장과 궤도 AI 데이터 센터를 통해 100조 달러 잠재력까지, 이게 바로 스페이스X가 지구 안팎에서 가장 흥미로운 회사인 이유입니다. 달과 그 너머로 나아갑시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엘더는 스타쉽이 화성과 그 너머로 가는 길을 열고 있으니 100조 달러 기업 가치는 다행성 미래를 고려하면 오히려 보수적인 추정치처럼 느껴집니다. 과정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이를 해낼 수 있는 팀이 있다면 바로 스페이스X 팀입니다. SF를 현실로 만듭시다 라고 하였습니다. 끝으로 같이 보면 좋은 글 소개해드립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인 게일 알파가 다양한 사회 현상을 향해 X상에서 직언을 하는 일론 머스크에 대한 본인의 소신을 밝혔습니다. 게일 알파는 한국 시간 기준 12월 20일 일론 머스크가 X의 정의와 사회 문제에 대한 생각을 올리는 것을 어떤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 그 글들을 통해 사회를 공정하고 안전하며 자유롭게 유지하는 방법과 서구 문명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예전에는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이민자를 무조건 받아들이는 게 옳다고 믿었습니다. 이제는 국경을 철저히 통제하고 범죄를 막아야 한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유럽, 미국, 영국 사람들을 포함해 모든 이를 보호하고 세상이 무너지지 않게 하려는 의지가 뚜렷합니다. 저는 이민 문제에서 일론을 지지합니다. 직접 경험으로 대부분의 이민자가 착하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임을 압니다. 만난 이민자들조차 통제되지 않은 대규모 유입과 검증 부족, 제대로 된 심사가 잘못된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국경이 활짝 열려 있으면 흉악 범죄자들이 함께 들어옵니다. 그것은 더 나은 미국을 만드는 길이 아닙니다. 일론은 국경 통제를 엄격히 하는 폴란드가 훨씬 안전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반면 제 도시 오스틴은 점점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출신 이리나 자루츠카의 비극적인 사건을 일론 머스크가 조명해준 덕에 많은 사람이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노스캐롤라이나에 있는 지하철을 타다가 잔인하게 살해됐는데 주변 사람들이 즉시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모두를 안전하게 지키려는 일론 머스크의 깊은 마음을 느낍니다. 또 다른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녀의 죽음을 잊지 않고 미국이 더 안전해져야만 한다는 다짐으로 삼아야 합니다. 영국 상황도 비슷합니다. 일론은 영국이 경찰 국가로 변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온라인 발언 때문에 사람을 감옥에 보내고 반면 중범죄자들은 조기에 석방합니다. 일론이 아니었다면 이런 사실을 알지 못했을 겁니다. 이것이 일론 머스크의 강점입니다. 인류 전체를 돕는 것이죠. 저는 냉소주의자들을 멀리하게 됐습니다.
일론이 렉스 프리드먼 인터뷰에서 냉소주의자들을 믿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나쁜 점만 보는 사람들을 피하라고요. 그들은 세상이 나쁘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잘못을 변명합니다. 특히 일론이 대부분의 사람은 중간 정도로 선하다라고 말할 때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는 인류에 대한 진정한 그의 신뢰를 보여줍니다. 또한 자살적 공감이라는 개념도 일론에게 처음 배웠습니다. 이는 서구 문명을 파괴하는 방식이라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관점을 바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일론은 자살적 공감이 서구 문명을 무너뜨릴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서구 문명은 방어해야 할 소중한 가치이며 비판받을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을 잃으면 모두가 더 큰 것을 잃습니다. 로켓과 자동차는 훌륭하지만 이를 지키지 않으면 즐길 미국이 사라집니다. 미국인들이 만든 이 놀라운 성과를 미래 세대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저는 서구 문명의 붕괴에 동조하고 싶지 않습니다. 대신 열심히 지켜야 합니다. 일론은 상아탑에서 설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본 최고위층 사람 중 가장 현실을 잘 알고 인류 모든 영역에 손을 내미는 사람입니다. 라면서 일론 머스크의 사회적 발언이 개인의 세계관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켰다고 이야기하며 더 그를 열렬히 지지하게 되었고 다른 사람들도 그의 메시지에 귀 기울이기를 바란다고 하였습니다.